의원님, 그 아니 왜 아, 이거 가방을 왜 밀, 가방을 왜 끌고 그러세요? 다치잖아요. 아니 지금 이런 퍼포먼스 하게 생기셨습니까? 내란에 대해서 사과 안 하지 않으셨습니까? 수많은 친일 언행, 거기에 내란까지.
다른 사람들도 계셔가지고 여기 공공장소잖아요.
반국가 단체, 반국가 세력이 누구입니까?
네, 공공장소잖아요. 네. 좀 이따 백브리핑 할 때 말씀하세요.
아니 지금
네. 다른 손님한테 피해는 하지 말아야죠.
알겠어요.
뒤에 애기 있습니다. 애기 있습니다.
알겠.
뒤에 애기 있습니다.
왜 애기를 핑계를 대세요? 지금 애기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런 퍼포먼스, 이런 퍼포먼스를 하세요?
애기 있잖아요. 뒤에 애기, 애기가
애기 생각하시는 분들이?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.
아니 왜 질문을 못하게 하세요?
네. 아, 신부장님. 네. 네.
아니 질문하잖아요. 왜, 왜 특정 기자의 질문을 받지 않습니까?
어우, 잠깐만. 어우, 너무 시끄러워.
질문을 받지 않으시는
어, 왜 시끄러워요?
대진현 민주당이야?
어, 아니, 왜 시끄러워요?
대진이는 민주당이야?
어, 이재명 구속시켜야 되는데. 어, 이재명 구속하러 가야 되는데.
대진현 민주당이야?
어, 왜 그러세요? 왜 흥분하지 마시고.
하고 있어.
네.
아, 기자면
답변을 좀 하십시오.
네.
왜 불편한 질문을 받지
아, 아, 이재명 구속되고 싶어. 이재명 구속. 이재명 구속. 네, 이재명 구속.
이재명 구속, 이재명 구속, 화이팅!
이재명 구속. 장관님 화이팅! 김문수 화이팅! 김문수 화이팅!
대진까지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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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진까지고,
김문수 화이팅! 김문수 화이팅!
불편한 질문에 답변 못
대진까지고,
김문수 화이팅!
하시죠?
대진까지고, 대진까지고, 대진현.
김문수 화이팅! 네.
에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대진년이야? 민주당이야? 그런 질문 하면 안 되지. 대진년, 대진년, 민주당, 대진년, 민주당, 나경원 화이팅, 나경원 화이팅, 나경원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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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진년 꺼져라, 대진년 꺼, 대진년 화이팅! 대진년이지 민주당 모르겠지 꺼져고, 꺼지고, 대진년 민주당 모르겠지 꺼지고, 꺼지고, 대진년인지 민주당인지 모르겠지 꺼지고, 꺼지고, 화이팅!
나경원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저 아줌마 목소리, 저 아줌마 목소리 안 들리겠어. <laughs> 아, 개딸들 진짜, 씨. 아유, 개딸. 개딸, 개딸. 아유. 이재명 구속을 빨리 시켜야 돼. 아유, 그래야 개딸들이 지금 없어지지. 이재명 구속을 안 시키니까 지금 봐요. 지금 나라가 개판이잖아, 지금.